지금 시간은 1시 36분, 1시 36분이고요. 거의 진짜 너무 오랜만에 작업실에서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시작, 오랜만에 그냥 여러분들과 못 만난 지도 오래된 것 같고, 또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? 금요일 밤, 이제 토요일로 넘어왔는데 불금이잖아요. 불금 이 밤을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저도 잠이 안 오기도 하고, 사실 잠이 안 온다기보다는 좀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잠들 것 같아서 이 불타는 금요일 밤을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켰습니다. 보이시나요? 너무 반갑죠? 굿밤 방송. 원래 이 굿밤 방송을 V앱으로 했었는데 요즘 보면 뭐 종인이도 인스타 라이브를 많이 하고, 인스타 라이브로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지금 완전 민낯에다가 오늘도 연습해가지고 땀도 많이 흘렸는데 그래도 이렇게 편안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사실 어떻게 시작할까 갑자기 그냥 안녕 하고 시작하면은 좀 식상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클래식 노래를 드뷔시란 노래예요. 드뷔시란 노래고 틀면서 약간 라디오처럼 시작해봤습니다. 지금 밤 새벽 1시 반이니까요.